아니, 가방이 아니지. 길을 버려. 버려놓고 갑시다. 이 밑으로. 어? 얼마나 귀중한 게 있길래. 어? 귀중한 뼈 3개. 돈 진짜 많이 준다. 역대급인 것 같은데. 울퉁불퉁 헬멧. 덤벼. 약하면 작업 시간만 어떻게 하는지 좋을지 모르겠어. 더 강해져, 새끼야. 그래, 그래. 알았다. 덤벼. 이거 양머리 채소군한테도 져놓고선 나한테 와가지고, 씨, 제일 만만한 게 나지. 누구지? 우지 새끼. 져줘야 되니? 하지만 싫다. 뒤져. 직사. 얘가 약간 지우, 처음에 나왔던 지우 그런 스타일. 계속, 아, 그것도 아닌데. 오레벨? 교체. 땅타입이지. 땅타입이라. 땅타입이라. 물로 때려야겠고. 땅타입은 좀. 보면 나는 내가 땅한테 약한 애가 너무 많아. 어? 성공. 응, 즉사. 이러면서, 이러니까 맨날, 어? 걔한테 이제 체키모? 아, 교체. 뭔 그런 애를 들고 다니냐, 어? 예뻐. 넌 전용기 없냐? 아직 레벨 3단계, 아, 세 번째 진행 안 되지? 야, 이거나 먹어봐. 어? 개오짐, 이거. 위력이 120이나 된다고. 죽어, 임마. 응, 원턴. 어딜 짝대기 두 개 가지고. 진화해서 와라. 수련을 너무 많이 했구만. 일레즈? 야, 야, 가서 혼줄 내줘. 덤벼.
그래, 알았다, 알았다. 일레즈? 근데 우르는 어디 갔냐, 생각해보니까. 너 우르 버렸냐? 아, 이 새끼 우르 버렸네. 얘도 <laughs> 우르 진화하고 버렸구나. 배우르 돼서. 응, 일레즈는 처음엔 계약해. 약간 잉어킹 같은 포지션. 진화하면 센데. 기운이 없으니까 딱 부러지고 고르지 못하겠어. 응, 돈이나 주고 꺼져. 어? 진화한다. 아, 드디어. 아크로의 모습이. 빰빰빰. 이야. 걔가 개쎄 보여, 진짜 미친. 아, 어깨에 있는 거 갑바냐? 아, 미친. 근데 발톱이 4개지? 5개로 보였네. 암억가오 까마귀 복귀는 가난하지만 하늘에는 적수가 없다. 검고 윤기나는 강철의 자태는 상대를 위압감을 주어 겁먹게 만든다. 미친. 강철 날개? 형, 소드실드에서 루카리오도 진화하나요? 루카리오가 진화를 하냐고? 이게 뭔 소리지? 루카리오가 진화를 한다고? 루카리오는 이미 진화체가 있잖아. 진화자 끝이 아니야? 거기서 뭐, 약간 다이맥스 말하는 거야? 엄청 커지는 거? 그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메가 루카리오 되잖아요. 최종 진화 루카리오. 아, 보리에서. 그러니까 루카리오가 최종 진화고 메가 루카리오는 그 메가 진화, 메가 스톤이 있어야 돼. 근데 여기는 메가 스톤이 없을 걸. 대신 거다이맥스로 나온 걸 거야. 이게 세계관이 달라. 얘네가 그러니까 메가 진화가 있는 세계관이 있고, 메가 진화가 있는 세계관이 있고 없는 세계관인데 여기 없는 세계관 가거든. 그러니까 모르겠어. 소드실드는 그냥 얘가. 그러니까 아마도 근데 루카리오 자체도 세서 근데 루카리오가 여기 있나? 실전에는 얘 쓸만한 거야. 실전에 루카리오, 그러니까 지금 모르겠어. 왜냐면 예전에 실전 포켓몬이 다 뒤졌거든? 그러니까 막 한카리아스 잘리고 뭐 별의별 애가 다 잘려가지고 한동안 봐야 될 것 같아. 아직 스토리를 다 안 끝내서 실전 포켓몬 맨날 보면 맨날 보니까 한카리아스 맨날 나가고 막 그러는데. 기술 뭐지? 공중날기냐? 그러네. 실전에서 쓸만한 애가 뭔지 모르겠어. 아직 포켓몬이 다 모이지도 않아서.
애매해. 처음 그 루머 그 뭐야 그 도감 발표됐을 때 굉장히 쇼크 많이 먹었어. 실전 포켓몬 다 죽여버리고 전설 하나도 안 나오고 얘네 뭐가 나올지 나도 모르겠다. 회전불이? 이게 위력이 91 됐어. 공중날개 나중에 배우고. 루카리오가 근데 있나? 그것도 모르겠어. 아마 없지 않을까? 루카리오 있지 않나? 모르겠다. 나 봐야 돼. 삭제된 거. 깨친 보트? 아, 하슨 왜 거기 있냐? 단단. 어? 뭐야, 내려갈 수 있네? 어? 여기로 내려오는 거고? 대만 물건으로 한미친 잡는 거라고? 그렇구나. 이게 뭐야? 어? 여기 누구, 어디에요? 모르겠고. 저 위는 뭐지? 아, 이 위는 뭐야? 벽화 어설픈 것 같다고. 벽화 가기 전에 일단 체육관 관장 때려잡고, 일단 다 때려잡고. 아, 이번에 600쪽에 누가 있을까? 아직 일단 드래곤 타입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헤비볼? 그래요, 그래. 오, 포켓몬 챌린저다, 뭐. 깜짝이야. 잠깐. 아이씨. 애플 3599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잘 안 보이거든. 꼭 이겨줘. 그렇구나. 일단 갑시다. 미션 막. 가자. 격투? 하, 이번엔 또 뭐냐? 저번에는 팀키라는 씨발 그지 같은 새끼들이 있는데 이건 뭘까? 확실히 재미났게 뭐야? 파쿠르 해야 돼? 어우 쉣, 핀볼? 아니 이 전설의 핀볼? What? 내가 내려가는 거야? 아니 미친. 컵을 타고 장애물을 피하면서 골을 나아갑니다. 어드렉션에 대한 메뉴를 읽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 미친. 뭐야? 아, 잠깐만. 타임. 일단은, 뭐, 스프렌더, 그냥 스프렌더를 하지 말고, 방어가오로 그냥 다 조져버리자. 일단, 비행 타입, 공중날개를 배워야 되나? 아니야, 일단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어? 아니, 아니, 저기요. 스틱을, 아, 오른쪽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는 거야? 왼쪽으로 빙글빙글 돌리는 거고? 나 원참. 아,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야, 얘 토 나오겠다. 토 나오겠어. 미친. 이게 1차고. 어, 뭐야, 왜 막, 어? 아, 반대쪽으로 돌는구나. 눈이 뱅글 돌고 있지 않아? 그런 상태에서 싸울 수 있겠네. 그러니까 토 나올 것 같아. 얘 괜찮냐, 이거? 이거 여기서 토 많이 하는 애들 많을 텐데. 보곰곰. 어, 개쎄 보여, 미친. 프레셔? 그러니까 뭐, 회전부리로 그냥 근육 파괴술로 다 죽여버리지 뭐. 어, 원터킬. 31? 아, 이거, 간장 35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하지만 찍고 왔어야 되나? 이쁜 곰. 하, 저놈의 이쁜 곰 새끼 내가 내 볼을 몇 개나 씹어먹은 건지. 어, 32네. 35까지 올라가겠다. 아직까지 찍고 왔어야 되네. 어, 일단 원턴킬 나긴 하는데. 아, 애매해, 애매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나 돈이 얼마 있지? 생각해보니까. 벌써 9만원이 있다고? 돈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애초에 장비도, 아니, 그 뭐야. 소재도 많이 안 팔았는데. 어? 잠깐만요. 안 돼요! 퍼킹. 어? 아, 씨, 여기가 아니야, 미친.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오케이, 오케이. 이쪽이지, 이쪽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에, 토 나오겠다, 토 나오겠어.
치. 야, 이거 항의 엄청나겠다. 애들 막, 애들 자체도 지금 평편한 발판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저 토케, 파오리? 아, 이거 창파나이트를 마지막에 쓰려나? 체육관 관장이. 일단 공중날개를 안 배운 이유는 진행이 느려져. 한 턴을 쉬어야 되잖아, 내가. 그래서 일단 이거 하는 건데. 에이스번 39렙. 빨리 만나고 싶다, 체육관 관장. 이건 뭘까요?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겠지? 그만. 괜히 했다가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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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안 돼! <laughs> 에이씨. 돌려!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일로 가서. 안 돼, 짧아. 짧아, 짧아, 짧아. 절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한번 통과해야 돼, 일로. 에이, 편하게 만들어놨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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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갖고 있구만. 아우, 쉣, 쉣. 뭐야. 생각보다. 아저씨, 빨리, 빨리. 무모한 체험 도전 전원을 쉬게 만드는 거? 혁명. 히라소몬. 나는 얘네 별로 안 좋아해. 프레셔. 일단 격수 타입을 많이 기르질 않아. 좋아하는 거는 바위, 강철, 땅. 나머지는 별로. 제일 안 쓰는 거 뭐가 있을까? 아니야, 페어리? <laughs> 절대 안 쓸걸. 내가 내 포켓몬 엔트리 중에 페어리 타입을 한 번도 안 가지고 다녔어. 그 님피아 얻었을 때 님피아 좀 예뻐가지고 한 조금 달고 다녔다가 도저히 다 버렸지. 내 거 원래 생각했던 애 나왔을 때. 에스퍼 한 번도 안 들고 다니고, 아니, 아니, 에스퍼래. 페어리 한 번도 안 데려다니고, 나머지는 다 한 번씩 다 들고 다니거든. 물, 풀, 뭐. 근데, 페어리는 딱 한 번도 안 데려왔네.
아, 이.
뭐야.